야, 덤벼. 야, 빨리 빨리. 야, 게임 풀어. 야, 덤벼.
뭔데? 왜 너만 그거 입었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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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싸워. 잠깐만.
이겼다! 아, 너만 입어!
아, 너 입지 마. 너 밸런스 벨붕이야.
아, 뭔 소리야.
아, 벨붕이야.
이렇게 해야 밸런스가 맞지. 아, 뭔 소리야. 어떻게 이겨.
아, <laughs> 잠깐. 아, 너 그 벨붕이라니까?
아, 뭐가 벨붕인데.
덤벼.
오케이. 차! 차! 파!
아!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지? 뭐지 이거? 왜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 이거? 어? 야, 이거 맨손으로 때려도 딜 세게 박히는 거 아니야? 오! 겁나 아파! <laughs> 야, 아프잖아.
야, 설명해줄게.
어.
1부터 30까지의 랜덤 피해다.
아, <laughs> 아 30? 방어력도 막혀?
즉사할 수도 있다. 방어구도 이거 막혀.
화살이니까 막히구나. 야, 그러면은 갑옷 없이 해야지.
겁나 아파. 야, 갑옷 없으면 즉사해. 몇 대 때리면.
체력을 더 늘려야지, 갑옷 없이 하고.
어?
아, 나 체력 없었어! 아, 왜 한 방에 죽어 자꾸.
덤벼 덤벼 덤벼!
에이!
잠깐, 이거 연타해도 되잖아, 근데 사실상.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연타해도 돼. 어?
준비 시작!
준비. 오케이, 오케이!
아!
짜! 짜!
겁나 아파!
짜! 체력이 왜 이렇게 빨리 깎여!
겁나 아파!
짜! 나 오늘 죽을 것 같아!
아!
야, 나 체력 한 줄 남았어. 먼저 때리는 사람은 뭐지? 어떡하지?
아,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목! 이겼다!
아니, 늦게 돼갖고 왜 지냐?
100으로 해.
아, 오케이, 100으로. 난 100 들어온 줄 알았는데.
<laughs> 야, 내가 이겼잖아!
<laughs>
어? <laughs> 언제 때려?
아!
와!
몇 달았지?
<laughs> 야, 너 체력 24칸 나갔어.
아, 24가 났다고? <laughs> 오케이.
어, 야, 한 대 더 때린다. 아, 뭐야, 5밖에 안 달았어.
아싸.
아, 야, 많이 달았는데?
오!
아, 이거 크리티컬 때리면 더 많이 들어가나?
아니, 그런 거 없을걸? 아.
아, 뭐야, 코딱지 많이 나왔어.
<laughs> 겁나 아파! 겁나 아파!
아!
겁나 아파!
아, 왜 별로 안 달았는데?
오! 야, 너 끝났어. 너 죽었어.
10.
4.
4밖에 안 달았죠?
제발.
30. 아, 얘도 5밖에 안 달았는데?
10!
안 돼! 안 돼! 죽는다! 안 돼! 내가 뭐, 아, 5, 1, 1, 1!
안 돼! 1 뭐야! 1! 1 뭐야!
역전승 간다! 아이, 3!
야! 아니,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입어? 너 그냥 원래 풀피로 돌아갔잖아, 너.
어?
어?
아, 그런데 원래 풀피로 들어갔네? 자, 활도 달라요. 활은 1부터 10입니다.
1부터 10이라고?
근데 이거 문제가 있어.
야, 1 뭔데?
맞춰야 되잖아, 근데.
응.
근데 내가 맞출 자신이 없는데? 아니, 근데 이거 나 불리한데, 이거?
어, 빨리 해.
야, 난 세네 쓸게, 그 6강짜리.
<laughs> 야, 그거는 한 방에 죽잖아, 그거.
어? 아, 6강짜리.
어? <laughs> 못 맞춰. 그냥 일자로 뛰고 있는데도 못 맞추네, 이거. 아. <laughs>
<laughs>
에임 연습 좀 해봐. 어? 마인크래프트 화살 판정이 얼마나 널널한데. 어?
야, 하지 말자, 이거.
<laughs> 안 돼!
<laughs> 나이스. 이거 나이스 맞냐?
<laughs> 야, 그 체력이 너 왜 이렇게 많이 나갔냐?
그러니까 너 왜 한 두 대 맞은 것 같은데.
어?
준비.
어.
시작.
짜! 짜! 맞았다!
야, 선빵 필승 모르냐?
아, 갑자기 뛰어!
야, 이게 너, 30년 동안 너한테 다 한 거야.
아. 야, 고수인데? 어?
한 1부터 2 할까?
1부터 2에서 체력 20?
어. 1, 2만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그냥 순수 50대 50이야.
오케이.
자!
야, 누구부터?
아, 이걸 한번 다다다다 때려봐야지.
아, 야, 싸우기?
오케이, 준비. 우리 맨손 데미지는 겨우 1에서 2다.
오케이. 오케이.
시작! 그냥 2가 많이 뜨면 이기는 거야.
짜! 짜! 안 돼!
아, 이거 이겼다.
체력이 안 달아! 안 돼! 체력이 안 달아! 아, 체력이 안 달아!
아, 왜 이렇게 못해?
나는 계속 이식 탄 것 같은데 얘 이식 타라.
아, 왜 이렇게 못해?
아, 나 진짜. 누구부터?
너부터.
야, 내가 졌으니까 내가 또 못 때린다.
그래. 1.
아,
난 2 때려 봐봐.
야, 오케이, 1이야. 야, 미스, 미스!
<laughs> 아, 이건 없어!
야, 했잖아!
그런 거 없어, 룰에!
미스지! 미스 났지! 어?
여기 들어왔어. <laughs> 피하지 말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 피하면 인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신 좌우만.
오케이, 오케이, 좌우만.
아니. 아, 씨!
<laughs>
이거 어디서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오케이.
아!
아!
좋아. 야, 그냥 이거 피지컬 게임 아니냐 그냥?
<laughs>
어? 운 게임이 아닌데?
아, 씨! 잘못 눌렀어.
<laughs> 아, 휘둘렀잖아.
오케이.
아! 오.
좋아. 나 10인데 잠깐만. 13 대 10이야? 나이스.
아, 네, 잘 때렸는데? 야, 그냥 앞에 그냥 쓱 지나갈 때 때리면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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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돼!
Yes yes.
안 돼!
아, 2 달았어. 오케이, 2 달았어.
어!
동점이야.
안 돼!
오케이. 아, 2 달았어 미친.
이 나갔어!
와! 3?
어!
아, 망했다.
자!
제발.
동점이야, 동점, 동점!
제발.
안 돼! 휘둘렀어!
<laughs> 이렇다. 평정심 이렇다. 평정심 이렇다.
안 돼! 때린다! 안 돼!
아, 짜! 왜 2 들어가?
1! 1!
제발, 제발!
1! 1! 1!
안 돼!
1! 안 돼!
야, 멋진 승부였다.
야, 멋진 승부였다. 아, 후반에 내가 미스를 너무 많이 냈다.
아, 그거 못해. 아,
아.
평정심이 잃었네.
10분의 1 확률로 100 데미지.
오케이, 나부터. 아니, 너부터
어.
해.
나부터 해?
응. 아, 안 돼.
나! 뭐야 이거! 10분의 1 한 방에 터져 10% 왜 한 방에 터뜨리냐고!
어?